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GTS 한국사. 자, 오늘은 주제 16 갑오을미개혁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되셨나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오늘의 주인공은 갑오을미개혁이에요. 갑오을미개혁인데 이거를 그냥 그 자체로 보다는 그때 당시에 되게 많은 일들이 일어나거든요. 국제정세, 그 다음에 국내 정세를 함께 좀 그 흐름까지도 좀 입체적으로 파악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갑오을미개혁입니다. 갑오년은 몇 년도냐면 1894년이고요. 을미년은 그 1년 뒤에요. 1895년도다. 그래서 1894년에 시작된 개혁이 1895년까지 이어졌기 때문에 선생님이 요거를 그냥 합해서 갑오을미개혁 이렇게 제목을 한번 써봤습니다. 자, 또 복습해봐야죠. 자, 1863년 고종즉위부터 약 10년 정도 흥선대원군이 집권했던 시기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었고요. 물러나고 난 다음에 1876년도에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극 조약이자 불평등 조약인 강화도 조약이 체결이 됩니다. 조선 정부에서 여러 가지 개화 정책을 추진을 했는데 세 가지 방향에서 반발이 들어온다라는 얘기 했었어요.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 반발, 양반 유생들에 의한 위정척사운동, 두 번째 반발, 차별받던 구식군인들에 의한 임오군란 1882년도의 일이죠. 자, 그리고 이때 청나라를 대하는 태도에 따라서 개화파가 온건파와 급진파로 나눠지게 된다. 그리고 권력을 잡고 있지 못했던 급진파가 권력을 잡고 있던 이 온건파로부터 권력을 빼앗아오기 위해서 일으켰던 세 번째 반발이 1884년 갑신년의 갑신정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네, 갑신정변 때 개혁정강 한번 떠올려 보세요. 몇 가지 내용들이 떠오르죠. 문벌을 폐지한다. 여기 굉장히 좀 특징적이었고요. 그 다음에 재정 일원화 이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국가 재정을 한 군데에서 통일적으로 관리한다 이런 의미고요. 자, 10년 후에 1894년도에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났다. 바로 지난 시간 주제였습니다. 자, 이때 농민군이 추진했던 그런 여러 가지 폐정개혁, 그 다음에 이제 주장들을 살펴보면 노비제를 없앤다. 그 다음에 과부의 재가, 재혼이죠. 재혼을 허용한다. 뭐 이런 내용들이 좀 특징적입니다. 자, 그리고 이 갑신정변과 동학농민운동에서 주장됐던 내용 중에 상당 부분이 오늘 우리가 공부할 갑오을미개혁에 반영이 되는 모습을 또 살펴보게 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제 큰 그림을 그렸으니까 조금 이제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볼게요. 1894년도의 일입니다. 동학농민운동이 일어나자 청나라에게 도움을 요청을 하고 청나라 군대가 한반도에 들어오는데 놀랍게도 하루 뒤에 일본군도 들어오게 된다.
그리고 일본군이 청나라 군대를 기습 공격을 하면서 청일전쟁이 일어난다라는 얘기를 지난 시간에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일본군이 서울의 경복궁을 점령을 하고 교정청, 이 동학농민운동 때 정부가 여러 가지 개혁을 하기 위해서 세웠던 교정청을 폐지를 하고 새롭게 군국기무처라는 기구를 세우게 합니다. 네, 그리고 김홍집을 중심으로 해서 1차 개혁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게 바로 1차 갑오개혁 되겠습니다. 정치적인 분야를 먼저 살펴볼게요. 원래 조선의 정치기구는 의정부 6조 체제였잖아요. 이거를 의정부 8아문 체제로 바꾸게 됩니다. 무슨 무슨 아문, 무슨 무슨 아문 이게 8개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좀 특이한 게 국내부, 왕실 사무를 관장하는 국내부를 따로 분리를 해낸 거예요. 그래서 정부와 왕실 사무를 철저하게 분리를 했다라는 점에서 또 큰 의미를 가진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전에는 국가의 돈이 곧 왕실의 돈이고 왕실의 돈이 곧 국가의 돈, 이렇게 별 구분 없이 이렇게 돈도 쓰고 정치를 했다라고 하면은 완전히 이제 사무를 이제 정부 사무, 그러니까 국가의 사무와 왕실의 사무를 분리했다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존에 청나라의 연호를 썼는데 이제는 청나라 연호를 쓰지 않고 독자적인 연호를 사용하게 되었고요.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재정 일원화가 이루어집니다. 아까 여기 갑신정변 때 급진개화파들이 주장했던 내용이 반영이 된 거죠. 8아문 중에 탁지아문에서 관장을 하게 됐고요. 사회적으로는 폐단이 많았던 과거제가 폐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신분제도 폐지가 돼요. 와, 이거 진짜 놀라운 일입니다. 그토록 많은 사람들이 이 신분제 폐지를 외치면서 죽어갔는데 불과 이때 동학농민운동 때도 노비제를 없애주세요 라고 주장을 했는데 실제적으로 얼마 가지 않아서 이 갑오개혁에서 신분제가 폐지가 됩니다. 공식적으로. 그래서 지금까지도 우리가 신분제 없는 세상에서 살게 된 거죠. 자, 그리고 동학농민운동에서 주장했던 또 다른 주장, 과부의 재가가 재혼이죠. 예, 허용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청일전쟁 하느라고 일본이 정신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비교적 1차 개혁 때는 우리가 좀 자주적으로 여러 가지 개혁들을 해 나갈 수 있었는데, 이제 청일전쟁이 이제 일본의 승리를 거의 끝나갈 때쯤이에요. 그러니까 일본이 승세를 잡았을 때쯤에 본격적으로 이 개혁에 이제 간섭을 하게 되는 겁니다. 군국기무처를 폐지를 하고요. 갑신정변 이후에 일본에 와 있었던 박영효를 귀국을 시켜서 김홍집과 함께 2차 개혁을 추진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일본의 입김이 많이 들어갔던 게 2차 갑오개혁이다. 이렇게 좀 그림을 그리고 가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때 고종이 홍범 14조라는 것을 발표를 합니다. 어떻게 개혁을 해왔고 앞으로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개혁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발표를 한 게 바로 홍범 14조라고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정치적인 부분에서는 의정부 8아문 체제에서 다시 내각 7부 체제로 바꿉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일본식으로 바꿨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조선 지방행정제도가 8도 체제잖아요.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이런 식으로. 근데 그거를 23부 체제로 바꿉니다. 이것도 약간 일본식이라고 보면 되겠죠. 무슨 무슨 현 이렇게 나가잖아요. 네, 그렇게 23부 체제로 바꿨고요. 그 다음에 재판소를 설치를 하게 되면서 이 사법권의 독립을 시키게 되는 거죠. 사회적으로는 교육 입국 조서를 이제 고종이 발표를 하고 한성사범학교 등 여러 가지 근대 교육이 시작이 됩니다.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근대 학제가 마련이 됐다, 근대 교육제도가 마련이 됐다, 이렇게 평가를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청일전쟁 이야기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지금 계속 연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도 같이 입체적으로 좀 봐야 됩니다. 따로따로 보지 말고요. 청일전쟁은 결국 누구의 승리로 끝나느냐? 그렇죠. 바로 일본의 승리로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청나라와 일본 사이에 이 전후 처리를 위해서 시모노세키 조약이 체결이 됩니다. 욕한 거 아니라 그랬죠. 시모노세키 조약으로 인해서 중국 땅이었던 청나라 땅이었던 랴오둥 반도, 우리나라식으로 읽으면 요동반도죠. 그 요동반도를 일본이 할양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땅을 좀 얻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자 이 땅 랴오둥 반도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던 북쪽의 러시아가 이러다가는 안 되겠다 라면서 독일과 프랑스를 끌어들여서 일본을 압박하게 됩니다. 그거를 우리가 삼국 간섭이라고 불러요. 이제 막 청나라랑 전쟁을 끝낸 일본이 러시아와 독일과 프랑스 세 개 나라와 3대1로 맞짱을 뜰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를 갈면서 이 랴오둥 반도를 되돌려주게 되는데, 자, 여기에서 되게 이게 이제 나비 효과가 되는데요. 자, 조선 왕실로 한번 가봅시다. 지금 어떤 상황이죠? 기존에 우리가 큰형님으로 모시던 청나라가 일본에 의해서 와장창 깨진 상황이에요. 청일전쟁. 자, 그래서 오, 큰형님보다 더 센 놈이 나타났네. 그게 바로 일본이구나. 자, 그런데 그 다음 얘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그 일본을 누가 굴복을 시켰느냐? 바로 러시아가 굴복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센 놈 위에 더 센 놈, 더 센 놈 위에 더 더 센 놈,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이때 당시에 조선은 오, 그러면은 우리가 일본을 견제하기 위해서는 러시아에게 좀 접근을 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러시아랑 좀 가까워지려고 했는데 그 사실을 일본이 눈치를 챈 거예요. 안 그래도 지금 러시아 때문에 어렵게 얻어낸 랴오둥 반도를 다시 토해냈는데 지금 조선마저도 러시아에게 붙으려고 하니까 이거를 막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누구를 죽여버리느냐? 바로 고종의 왕비였던 명성황후, 일명 민비를 경복궁에서 시해를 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명성황후 시해 사건이라고도 하고요. 1895년 을미년에 일어났다라고 해서 을미사변이라고도 합니다. 자, 지금 쭉쭉쭉 계속 이어지고 있죠. 사건들이 쭉쭉쭉 이어지고 있는 이 사건들의 흐름과 순서를 꼭 잘 정리해 두기 바랍니다. 자, 한나라의 왕비를 그것도 궁전에서, 궁궐에서, 경복궁에서 죽인 거거든요. 엄청난 사건이죠. 그래서 전국에서 의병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 의병을 을미의병이라고도 하고요. 이 이야기는 우리가 다음 시간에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을미사변 직후에 1895년도에 추진됐던 세 번째 개혁을 우리가 을미개혁이라고 불러요. 자, 1894년이 아까 갑오개혁이라고 했죠. 갑오년. 그리고 1895년이 을미년이니까 3차 개혁을 우리가 따로 을미개혁이라고 부르는 거죠. 자, 이때 이제 김홍집을 중심으로 한층 더 이제 적극적인 개혁을 하게 되는데 세 가지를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단태종, 첫 글자 따서 단태종, 단발령, 상투를 자르는 걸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단발령 하면 지금 여러분들 그 여성들의 그런 단발머리를 생각을 하기 쉬운데 이런 단발머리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옛날 조선시대 때 우리 조상들이 갖고 있었던 상투를 자르는 거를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선생님 같은 그런 신사머리로 이제 머리를 자르는 거를 단발이라고 하고요. 그렇게 강제했던 게 단발령이죠. 자, 두 번째, 태양력을 사용하게 됐다. 이거는 또 여러분들이 착각해요. 여러분 태양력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laughs> 태양력 하면 이 위에 있는 태양의 에너지를 쓰는 그거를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고 양력 달력을 쓰기 시작했다라고 이해를 하세요. 그 전에는 우리가 음력 달력을 주로 썼잖아요. 근데 이제 오늘날처럼 양력 달력을 쓰기 시작했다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고요. 종두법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그렇죠. 천연두 예방접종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발령, 태양력, 종두법 시행 요게 나오면은 아, 3차 개혁이고 요거는 을미개혁이고 을미사변 이후에 있었던 개혁이구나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개혁의 끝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여러분 고종의 입장에 한번 되어봅시다. 자기 집 경복궁에서 자기 마누라가 일본 깡패들에 의해서 이제 시해를 당한 거잖아요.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그죠? 얼마나 무서웠을까? 언젠가는 나도 여기서 죽을 수 있겠다. 이대로 죽을 순 없지. 라면서 줄행랑을 칩니다. <laughs> 그렇게 되는데, 지금 요 화살표는 뭐냐면요. 요 단발령이 또 이제 많은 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반발을 사요. 그래서 이게 이제 을미의병의 또 하나의 배경이 됐다라는 뜻이고요.
불안해진 고종 얘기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고종이 너무 무서워가지고요, 도망을 가요. 어디까지 도망을 가느냐? 지금 일본을 견제할 수 있는 유일한 나라는 바로 러시아다. 그래서 러시아까지 가지는 않고요. 우리나라의 러시아 땅, 바로 러시아 공사관으로 거처를 옮겨버려요. 야반도주를 한 거죠. 그게 바로 1896년도에 아관파천입니다. 아관은 러시아 공사관을 의미하고요. 파천은 거처를 옮긴다라는 한자말이에요. 아관파천, 경복궁에 있던 고종이 밤을 틈타서 러시아 공사관으로 도망간 사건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laughs> 모든 개혁의 중단을 선언을 하면서 개혁이 중단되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어때요? 숨가쁘게 청일전쟁을 비롯해서 1, 2, 3차 개혁, 갑오을미개혁을 살펴봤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개혁의 내용도 중요한데요. 국제정세, 그다음에 국내 정세를 같이 입체적으로 그 흐름을 따라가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 안녕.